어느 대학이나 학과를 나와야 하나요?
네, 지금 메이크업 아티스트 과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있군요.
네.
메이크업 아티스트 과가.
예, 예, 예.
네.
아마 고등학교 때부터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네. 고등학교, 대학교 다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메이크업과 그다음에 순수 미술을 같이 하는 걸 좀 권장해요.
아.
왜냐하면 사실 메이크업의 엄마 역할, 뭐 조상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순수 미술이거든요.
네.
그 안에서 색과의 컨트라스트라든가 혹은 시-, 선, 선의 조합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기반으로 알고 있을 때 메이크업의 영역이 굉장히 넓어지고, 예, 예, 굉장히 정말 artistic한 표현까지 다 할 수 있는 진짜 리얼한 아티스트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더 방대해지는군요. 네. 네.
그래서 메이크업 학과와, 어, 그다음에 순수 미술을 같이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서로 시너지 효과가 훨씬 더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
네, 네, 맞아요. 네, 네, 네.
그리고 보니까 이제 굳이 학과를 나오지 않더라도 뭐 아카데미라든지, 네, 뭐 학원 같은 경우를 통해서 배우는 경우도 있잖아요.
그렇죠. 네, 네. 네. 네, 네, 그럼요. 네.
네.
저희도 아카데미를 하고 있는데, 어, 육 개월 프로페셔널 반, 삼 개월 전문가 반 그렇게 해가지고 운영하는데, 그렇게 해서 정말 실전에서 현장에서 메이크업, 어, 테크닉을 배우면서 노하우를 배워가면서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아티스트가 되고, 그, 그 이후로는 이제 타이틀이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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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죠.
네. 네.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. 어, 중요한 것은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뭐 육 개월 하다음에 또 삼 개월 하고 뭐 한 일 년 정도를 공부하고 나더라도 거기서 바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어시스트 과정도 거쳐야 되는 거죠.
네네. 그럼요. 어시스트 과정 걸쳐야죠.
네.
왜 거치냐면 잘 들어보세요. 어, 사람을 알고 사람을 많이 경험하는 것은 메이크업 아트만 아는 거하고는 전혀 틀린 문제예요. 그러니까 메이크업 아트를 다 안다고 해도 사람을 모르면 그 사람에게 맞는 아트를 할 수 없잖아요.
맞아요. 맞습니다.
근데 어시스트 과정에선 어떤 거를 하냐 하면 그런 사람들이 일단 두려, 사람이 두려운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과정도 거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, 이럴 땐 이렇게, 이럴 땐 이렇게 선배들을 통해서 노하우를 배우는 거죠.
어, 꼭 필요한 질문이긴 하지만 불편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 <laughs> 평균 연봉이 얼마나 되세요? 이런 게 있는데, 근데 선생님 연봉을 밝히는 건 솔직히 의미가 없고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면 약간, 어, 어느 정도를 좀 기대할 수 있는지 그 뭐 대략 정도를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 네네. 기본적으로는 어쨌거나 십 년 차 이상 되면, 어, 웬만한 대기업에 다니시는 분 연봉 이상은 훨씬 받으시고, 그리고, 어, 뭐 이렇게 시즌이 있어요.
네. 어, 네. 네.
또 신부 웨딩 시즌, 뭐, 네, 그다음에 예, 예, 그렇게 그다음에 개인 수강이라고 그래서 이제 고객들이 수- 예, 수강 신청을 해요.
아, 웨딩 시즌. 아, 웨딩 시즌 그러네요. 네.
수강 신청을 해서 레슨하는 분들.
레슨처럼.
근데 레슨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
네.
그런, 그런 때는 뭐 자기가 받는 연봉의 배 이상을 받아가고 그러죠.
아, 직업을 결정할 때 이제 연봉이라든지 수익 같은 경우도 딱 꼼꼼히 따져가지고 그래서 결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
어, 네, 그, 글쎄요.
네.
제가, 저는 근데 반대 얘기인데요.
네.
저는 얼마를 버는지가 중요하지 않았어요.
음.
내가 얼만큼 행복한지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. 내가 이 일을 하면 가슴이 뛰는지, 내가 이 일을 하면 너무 행복한지, 내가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보람이 있는지.
네. 네. 이, 그게 이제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점인 것 같기도 해요.
<laughs> 네,
네. 그리고 이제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똑같은 걸 계속 하다 보면 질릴 수도 있는 것이고, 네, 아, 이거 좀 뭔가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는 것인데, 그걸 버티게 해주는 게 바로 본인 스스로 즐거움을 느끼는 거겠죠.
네, 네, 네. 네, 맞아요. 네, 네, 맞아요.
네.
네, 그래서 너무나 그 많은 조건들이 있죠. 이 내가 직업을 찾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조건들이 있겠지만, 어, 전혀 무시하라는 뜻은 아니고 그게 최고 우선순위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